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관계, 사랑, 그리고 다양한 성격 유형과 데이트할 때 생기는 단점에 관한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머리를 긁적이는 자신을 발견했다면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제가 ISTP 유형의 여자와 데이트한 개인적인 경험에 대해 이야기하기 위해 여기에 있는 이유입니다. 마음의 문제에 관해서는 꽤 수수께끼가 될 수 있는 성격 유형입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 그녀가 나를 정말 좋아하는 걸까? 그냥 친하게 지내는 걸까? 아니면 뭔가 더 있는 걸까? 그렇다면 영상은 확실히 당신을 위한 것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보겠습니다. 당신은 ISTP인 이 놀라운 여성을 만나고 즉시 그녀의 흥미로운 성격에 끌리게 될 것입니다. 그녀는 강하고 독립적이며 매혹적인 넘치는 자신감을 발산합니다. 그러나 함께 시간을 보내기 시작하면서 이상한 점을 발견하기 시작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공개적으로 표현하지 않습니다. 페이지에 단어가 없는 책을 읽으려고 하는 것과 같습니다. ISTP로서 그녀는 자신의 감정을 공유할 때 자연스럽게 내성적이어서 당신에 대한 그녀의 관심을 이해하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당신은 그녀가 당신에게 반했다는 신호를 찾기 위해 모든 작은 제스처, 문자 메시지 또는 상호작용을 과도하게 분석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ISTP 유형의 여자가 그들의 애정을 말로 표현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들이 관심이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실제로 행동은 그들에게 많은 것을 말해줍니다. 하루에 100번씩 사랑해라는 말은 못해도 행동과 실질적인 도움으로 사랑을 표현합니다. 당신이 ISTP 유형의 여자와 데이트할 때 그들이 당신을 위하는 작지만 의미 있는 일들을 지켜보세요. 아마도 그녀는 사려 깊은 선물로 당신을 놀라게 하거나 당신이 전혀 기대하지 않을 때 도움을 줄 것입니다. ISTP의 사랑 언어를 이해하는 것은 당신의 관계에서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습니다. ISTP 유형의 여자와 데이트하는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공간과 독립에 대한 필요성입니다. 그들은 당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을 즐기지만 재충전하고 관심사를 추구하기 위해 혼자만의 시간을 원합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당신을 밀어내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독립에 대한 그들의 요구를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들에게 공간을 제공한다고 해서 그들이 당신의 존재를 소중히 여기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이 삶에서 건강한 균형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ISTP 유형의 여자와 데이트하는 것에 대해 당신이 감탄하게 될 것이 있습니다. 그들의 정직함과 솔직함입니다. 따라서 자신의 입장이 궁금하다면 그들과 열린 대화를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의 감정에 대해 물어보면 그들은 당신의 솔직함에 감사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의 솔직한 답변에 대비하십시오. 그들은 어떤 것도 과장하지 않을 것이며 장기적으로 볼 때 좋은 일입니다. ISTP 유형의 여자와 데이트하려면 특히 감정적인 문제에 관해서는 인내와 이해가 필요합니다. 그들이 당신과 같은 방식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그들이 깊은 관심이 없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들에게 감정을 처리할 시간을 주고 그들이 마음을 열 준비가 되었을 때 귀를 기울일 수 있도록 곁에 있어 주세요. 신뢰를 구축하고 그들이 공유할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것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ISTP 유형의 여자와 데이트하는 것은 도전적이고 보람 있는 일입니다. 그들의 내성적인 성격을 이해하고 그들의 행동을 소중히 여기고 공간에 대한 필요성을 존중하고 정직한 의사소통을 수용하면 이 독특한 성격 유형의 복잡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사랑은 다양한 형태로 찾아오고 ISTP 미스터리를 해독하는 데는 시간이 걸릴 수 있지만 그 시간은 의심할 여지 없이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엄지손가락을 치켜세우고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공유해주세요.